왼팔이 설마 빡게임이신 건 아니야. 하하 참나. 저기요, 저는 이 게임 눈 감고도 깹니다. 제가 지금 이, 이 게임 몇 판째인지. 아삼? 아니 왜 없는 거야? 안돼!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미친 할머니를 피해 탈출하는 공포게임 그래니. 정말 오랜만에 하는 그래니 원입니다. 원을 왜 들고 왔냐고요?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그래니 원에는 사실 할아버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팬 모드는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준비한 모드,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한 번에 나오는 모드를 구해왔습니다. 게다가 이 모드에는 Extreme V Impossible 모드가 있습니다. 이 모드도 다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드 모드로 깨는 영상입니다. 사실 굉장히 지금 긴장이 많이 돼요. 그래 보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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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래 보일 수도 있지만 자, 그래니를 오랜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되네요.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와, 맞아, 이거야, 이거라고! 와, 진짜 오랜만에 한다. 대박이다. 옛날에 이렇게 해가지고 오잉 버리고 위로 도망가고 문 닫아주고 하나 둘 열어주고 왼쪽 가주고 왼쪽 밀어 밀어버리고 아이템 확인해주고 여기 안 닫혀있죠. 왜냐면 하드 모드기 때문에. 그래니가 익스트림이 아닌 이상 여기가 열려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꿀스! 아, 소리 났어! 젠장! 올까? 안 오겠지? 이게 그래니만 있으면 그냥 지금 가도 되는데, 자, 지금 배터리 이 층에 확인했고 기름 있으니까 이거는 자동차 엔딩 각인데? 할아버지가 원래 소리를 못 듣잖아요. 근데 이게 그래니 원도 할아버지가 소리를 못 듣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일단 밑에 내려가서 웨폰 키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폰 키 있을 확률 팔십 퍼센트. 거의 웬만하면 무조건 있어요, 여기. 하이! 까비. 근데 이거 설마 할아버지 총 들고 있진 않겠지? 그런 양아치는 아니겠지? 어, 할머니 여기 있고. 아니, 할아버지 없는데? 아, 깜짝아! 아이씨, 놀래라! 자식이 말이야, 이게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이거 방망이 이거 부셔버려 진짜. 아니, 할아버지가, 어, 잠깐만, 방금 누가 문 열었지? 할아버지 있다. 방금 밑에서 누가 문 열었거든요? 들었죠, 소리? 나만 들은 거 아니지? 그치? 바로 내려가 버려. 아! 할아버지! 잠깐만, 이거, 이거 할아버지, 어, 귀, 할아버지 소리 못 듣는다. 나이스다, 개꿀. 좋아. 밸런스 나쁘지 않은데 이거? 가끔 여기 아이템 있을 때 있거든요? 근데 이거 방금 할아버지가 이 층에 갔으니까 이게 아마 저쪽에 갔을 거야. 그러면은 이거 여기다 대충 버려주고 여기 들어가는 척 한 다음에 할아버지 지금 이쪽에 있거든요? 오케이. Not bad, not bad. 문 닫아버리기! 하고 바로 밑에 내려가서 여기 아이템 확인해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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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니, 어쩜 아이템이 있다고 나오지? 어? 야, 다 나왔는데 거의? 이거 자동차 부품, 이거 자동차다 이거. 이거 엔딩, 자동차 엔딩 볼게요. 왜냐면 지금 아이템이 너무 잘 나왔어.
아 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위로. 아니 근데 이거 할아버지 그냥 신경 안 쓰고 깨면 돼가지고 이거 할아버지 추가한다고 해서 더 어렵거나 그러지가 않은데? 이게 요즘 그래니 커뮤니티에서 막 엄청 어렵다 엄청 막 그러는데 딱히 뭐 그냥 그냥 그런디? 아 근데 이게 웨폰 키가 있어야지 저기 열 수 있는데 웨, 웨폰 키가 없어가지고. 아니 도대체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어디 돌아다니길래 이렇게 나랑 안 겹치는 거야 루트가? 아 여기 있구나. 아 할아버지 저거 들고 있네 빠루. 그래 총 들고 있으면 양아치지. 이거 사 층 가야겠는데. 사 층에 파란 키 있거든요 지금. 이거 사 층 가야겠다. 할머니 유인해서 사 층 그냥 바로 올라간 다음에 저기 고기 꽂을게요. 아 이렇게 쉽게 깨면 유튜브 올리기 좀 그런데. 아 이거 뭐 뭐 뭐 뭐 익스트림 난이도 했어야 됐나 이거? 하하 참나 이거 너무 쉽게 깨잖아. 이거 할아버지가 더 빠르진 않... 미친 덫 저거? 침착했다. 좋았다. 형이야 형. 알지? 어 나야. 괜찮아 별거 아니야. 이거 먹고 가. 어 징그러. 더러워. 나이스다. 이거 이거 엔딩이거든요 이러면. 이거 거의 다 깼는데? 아니, 할아버지가 생각보다 에이아이가 별로 안 좋아. 나한텐 다행이지만. 왼팔이 설마 빡게임이신 건 아니야. 하하 참나. 저기요. 저는 이 게임 눈 감고도 깹니다. 제가 지금 이, 이 게임 몇 판째인지. 아삼? 아니 왜 없는 거야? 안돼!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이런 꼬이거든요. 그래니 게임이 한 번 죽을 때부터 진짜 난이도가 두 배 올라. 그래 내가 최대한 안 죽을라 한 거야. 여기서부터 이제 죽으면은 막 문 닫히고 막 이런단 말이야. 문 안 열리고 그런 게 생긴단 말이지. 게다가 이제 할아버지 위치도 랜덤이라서. 하지만 깰 수 있어. 이거, 이거 자동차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할머니 유인해서 위로 올라갈게요. 잠깐만 위에 덫이 있다는 걸 깜빡. 야야 왜 돌아와! 이 자식이 이게 이게! 왜 돌아오냐고! 잠깐만! 이게 드디어 미쳤나 이게! 이거 에이아이 왜 이래! 오케이 덫 사라졌고 문 닫고 무기 얻어야 되는데. 아 오랜만이라서 아이템 위치 모르겠어. 그만해 그만해 할머니 그만해.
자, 컨트롤 보여드림. 하나, 둘, 지금이니! 까비! 저 책을 저기로 넘겼어야 됐어요. 아니 망치는 어딨지? 망치가 우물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우물 열쇠는 어딨지? 아 이거 이상해 아이템이. 내가 아는 그 아이템 위치가 아니야. 아 너는 뭐세요? 여기에 무슨 아이템 있지? 아 여기 있네 우물 손잡이. 이거 진짜 너무 억지예요. 이거 진짜로 저는 그래니 제작자님! 아 이거 삼 일차부터 문 잠긴단 말이야. 아니 그리고 할아버지 걷는 소리가 제대로 안 들려. 인라인 스케이트인가 봐. 아, 그리고 이, 이 삼 일차부터 짜증나는 게 이거 삐그덕거려요. 걷는 게 뭔지 알지? 약간 멀미나는 느낌스. 아니 잠깐 우물 손잡이가 왜 저딴 데 있지? 그럼 나 잠깐만, 설마 이 게임 석궁 없나? 설마 샷건으로밖에 못하는 건가? 아니 진짜로 이거 지금 갈 데를 다 가봤거든요? 아 진짜 없어. 다 열어봤는데? 여기 안 열려 이거 지금. I need a car key. 막 이거 부셔버려 이거 개빡치니까 이거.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아, 나 뚱뚱해져서 못 들어갔나? 옛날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으! 이 자식이 이 자... 야야야야 이거 샷건 부품 다 모았다. 야 이거 답이 샷건이었어. 오케이 샷건 부품 다 모았거든. 죽었다 진짜. 그래니 너 일로와 딱대. 너는 진짜 날 참을 수 없게 만들었어. 내가 방금 참을린 세 번 셌거든요. 너는 진짜 넌 넌 어 잠깐만 작전상 후퇴. 할아버지한테 들켰어요. 잠깐만요. 왔다! 하나 둘 셋. 지금이야! 어 잠깐만요. 와 근데 방금 할머니 센스 인정. 어 잠깐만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어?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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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이 이 피가 혹시 저만 보이나요? 이 화면에 불그스름한 피. 이 피가 지금 저만 보이냐 이 말이에요. 저만 보이는 거 아니죠? 이 자식 이 자식 일로 와. 야 김왼팔 일로 와. 아 김왼팔은 나지. 야 그래니 일로 와. 그래니 너 죽었다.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F 버튼. 오케이. 자 이거 할머니 죽였기 때문에 할아버지 올 거예요. 너도 죽어버려 그냥. 내 눈앞에 사라져. 이거 맞춰야 돼. 자식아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이 사람이 이게 가자고. 아 이제 좀 뭐가 되겠지. 여기에 내 생각에 그거 있어. 니퍼. 여기에 니퍼 있을 거야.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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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나와, 씨. 아 근데 not bad, not bad. 자, 올리고. 아니 그럼 리퍼는 어딨니? 리퍼가 까마귀한테 있다고? 야 까마귀, 너 뭐 지키고 있어? 이거 뭐야? 어 미안해. 어쩔 수 없다. 야 나도 너 죽이기 싫... 잠깐만, 얘, 얘 죽이면 화내요? 화내면 어쩔 건데? 일로와! 들어와! 화내면 어쩔 건데? 들어와. 들어와, 일로와. 난 예상해서 쓴다. 삼, 이, 일! 큰일 날 뻔했구만. 보고 쓸게요. 죽어. 다음. 다음 누구야? 왜 안 와? 아! 아니 총이 왜 손보다 느려? 아, 빡게몬. 저 빡게맙니다. 진짜 말 걸지 마세요. 이거 열어야 되거든요. 나이스, 이거지. 이거 어차피 할머니만 죽, 죽이면 되니까 여기 해놓고 할머니 밟으면 바로 도망가. 할머니 와주세요 빨리. 왜 같이 오세요? 왜 같이? 아! 깬 걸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앙.